좋은 풍수를 누리고 부를 가져오려면 집에 어떤 식물을 심어야 할까요? 실내에서 키우기에 적합한 몇 가지 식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식물을 집에 두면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부를 끌어들이는 역할도 합니다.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하셔서 재물운을 높여나가는 풍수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익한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집에서 키우면 부를 가져다주는 식물 첫 번째, 행운죽입니다. 거실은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공공간입니다. 행운죽은 잎이 두껍고 1년 내내 녹색이며 왕성하게 자라고 널리 재배됩니다. 행운과 행복을 상징하므로 몇 년 전부터 가정 내에서 많이 키우고 있는 식물입니다. 동시에 뿌리 줄기가 굵기 때문에 가족의 화합과 행복을 상징하므로 사람들에게도 깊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집에서 키우면 부를 가져다주는 식물 두 번째, 바로 돈나무입니다. 참외, 밤나무라고도 불리는 돈나무는 잎이 1년 내내 상록수이고 가지가 길고 곧으며 잎 모양이 아름다워 행운을 의미합니다. 집에 돈나무를 심는 것은 집을 장식할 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금전적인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또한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집에서 돈나무를 화분에 심는 것은 매우 좋은 생각입니다. 이는 집 전체를 더욱 아름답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더 나은 행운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. 운송, 운대라고도 불리는 아스파라거스는 다년생 관엽식물입니다. 자연스러운 분위기뿐만 아니라 유지 관리도 매우 용이합니다. 네 번째는 달리아입니다. 달리아는 우아하고 밝은 색상을 가지고 있어 매우 사랑스럽습니다. 또한 달리아의 큰 잎은 행운을 상징하므로 욕실에 배치하면 장식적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공간 전체에 따뜻한 느낌을 주어 부와 출세운을 높여줍니다. 이상으로 좋은 풍수를 누리고 부를 가져오려면 집에 어떤 식물을 키워야 하는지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